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 원래 이맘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 yeah.
자, 눈이 와서 이렇게 하우스에 지붕부터, 눈부터, 눈이 많이 오지는 않았어요. 눈부터 좀 이렇게 쓸어내고요. 아이고, 저쪽으로. 눈 보세요. 눈. 어저께 새벽 3시에 보니까 눈이 이렇게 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미 그 이후로 또 더 왔나 싶었는데 그 이후로 더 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눈이 요 정도. 이제 오늘 밤부터 또 다시, 그동안에는 추워도 뭐 영하 13도, 14도 정도까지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촛불 난방을 안 해줬었는데 이제 오늘부터 영하 16도, 다음 주 일기예보에는 영하 22도까지 내려가는 걸로 지금 나와 있는데 영하 20도 이하로 내려가면 진짜 초비상입니다. 영하 20도까지 17, 16도까지는 촛불 난방으로 견뎠는데 영하 20도까지 촛불 난방으로 견딜 수 있을지 22도를 이번에 봐야 되겠습니다. 안 되면 여기다가 이 외벽에다 비닐을 하나 더 씌우든가 해야죠. 자, 그래서 우리 애들은, 하우스의 애들은 여기는 접시꽃이 이렇게 씨앗 떨어져서 이렇게 있어요. 끈끈이 대나무라고 접시꽃하고 냉이하고. 하우스의 온도가 17.2도 지금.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젯밤에도 영하, 아니다, 어젯밤은 영하 10도 촛불 난방을 안 해준 상태예요. 난방을 안 해준 상태인데 얘네들이 잘 있었는지 일단 한번 살짝 걷어볼까요? 자, 전혀 얼음 먹은 애들이 없습니다요. 그리고 저기 확인하기가 더 낫겠다. 자, 난방을 안 했을 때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아이스박스에 심은 상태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화분에 있는 상태여서 가장 걱정되는 애들이 이 아이들인데, 괜찮습니다. 아무 이상 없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핑크핑크하게 물도 잘 들어있어. <laughs> 핑크핑크하게. 지금 하우스 안에 일교차가 엄청나니까 하우스 아이들은 이렇게 아주 잘 있어요. 여기저기 꽃대 물고 이거 맨날 같은 아이라 다 보여드려봤자 그 아이가 그 아이라서 재미가 없을 듯. 자, 바이솔, 눈이불 덮은 바이솔한테 가볼게요. 근데 지금 다 녹았겠다. 여기는 레드앤 그린이랑 솔방울이에요. 이거는 호랑이 발톱 바이솔. 애기 꽁이 비름. 여긴 전부 다 지금 이불로 다 뒤덮였어. <laughs> 애들이 안 보여요? 여기 전부 다 이불 다 덮었고, 이 눈이 녹기 전에 이불을 이렇게 덮었을 때가, 살짝 덮었을 때가 예쁜데, 이쪽은 녹았어요. 그다음에 영하 16도로 내려가는데, 자, 오늘 새벽부터 오전 8시, 9시 정도까지 영하 16도였어요. 네, 이 안에는 지금 10시 넘었는데 영상 13도. 촛불은 자, 두 개는 꺼지고 두 개가 아직 타고 있었네요. 촛불이 16도라서 촛불을 하나 더 했었어요. 두 개는 왜 꺼졌더니 그래도 좀 얼마 전에 꺼졌네. 따뜻하네. 너무 말랑말랑해.
며칠 있으면 또 한 이틀 후는 22도까지 내려갈 거라는데, 자, 이제 해가 또 떠오르니까 일단은 이불을 걷어주겠습니다. 자, 영하 16도에 지금 얘네들을 박스를 다 뚜껑을 열었거든요. 근데 영하 16도에 창들은 모두 모두 다 이렇게 무사합니다. 자, 창들은 모두 다 이렇게 무사하고요. 열심히 꽃대 올리면서 열일들 하고 있습니다. 각자 열일들 다 하고 있는데 창이 확실히 강하긴 강하군요. 전부 다. 자, 창은 모두 무사. 창이 역시 창보다는 근데 용월이 훨씬 강한 걸로 생각을 예전부터 했었는데 올해 추위가 너무 심해서 그럴까요? 올해 보니까 창이 훨씬 강해요. 지금 여기 하우스 입구 쪽에 요 아이들은 오히려 아이스박스에 들어있지 않는데 요 아이들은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하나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지금 여기 아이들이 조금 얼음을 먹었어요. 지금 아이스박스에 있는 아이들이 오히려 여기도 조금 얼음을 먹었는데 여기 그런데 또 이쪽에 아이들은 얼음 먹은 애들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또 조금씩 얼음을 먹었고, 근데 요 정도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요 정도는 지금 다 풀릴 거니까 이제 말하는 사이에 얘들은 이제 다 풀릴 거고요. 그런데 저쪽에 이제 용월이 지금 군데군데 조금씩 얼음이 먹은 게 뭐냐면 제가 진단 결과 <laughs> 우리 여기 창들은 벌써 여기 들어온 지 꽤 오래돼 갖고 이 흙이 다 말랐어요. 완전히 이렇게 흙이 다 말라 갖고 이제 물기가 없는 거죠. 물기가 없고 여기 창들은 물기가 없는 흙에 지금 앉아 있는 거고, 용월은 지금 요 두 박스가 맨 나중에 여기 세 박스 이렇게 얘가 맨 나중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박스 준비가 안 돼서 마지막에 준비가 돼서, 그리고 근데다가 요 흙은 그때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비가 와서 비를 맞았었어요. 그래서 아직도 흙이 이렇게 다 마르지 않아서 흙도 아직도 수분이 이렇게 보면 아이스박스 여기 보면 이렇게 물기가 막 말도 못해. 이 안에 이 흙에서 습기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조금 뭐 영하 15도 이하 이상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살짝쿵 얼음을 먹는답니다. 이렇게 살짝쿵. 이 정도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물기를 머금고 있느냐 물기가 많지가 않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추위를 견디는 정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강추위가 오기 전에 빨리 여기 좀 흙이 좀 말랐으면 했는데 얘네들만 따로 보온 덮개를 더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으네요. 신문지를 더 완전히 꾸기꾸기 집어넣든가. <laughs> 자, 창이 더 강한 거, 강하다, 창이 강하기는 강해요. 강하기는 강한데, 일단은 물기가 이렇게 이제 흙 색깔이 다르잖아. 그죠? 흙 색깔이 다릅니다. 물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얼음을 조금씩 먹고 안 먹고 차이가 난답니다. 일단은 16도 잘 견뎠어요. 16도 잘 견뎠고요. 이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내일도 16도, 그 다음에 18도, 22도 내려갑니다. 영하 22도 내려갈 땐 여기 이거 고체 난로를 어떻게든 한번 덜어서 사용하든가 한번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뚜껑을 열어야 뭐 어떻게 덜든가 할 텐데, 고체 이거를 좀 사용을 해 볼 거예요.
자, 이상 <laughs> 하우스 영하 16도의 하우스 이상무 보고 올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